6페이지 단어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medicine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단어는 선생님한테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있는데요. 뭐 분명히 아실 겁니다. 스타크래프트에 나오는 marine이랑 medic이 있습니다. 그 테란이라는 종족에서 나오는 건데요. 거기서 나오는 medic이 뭐 일반적으로 뭐 이제 간호하는 사람들을 이제 medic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것도 이 게임에서 시작된 겁니다. 여기 나오는 이 medic이라는 어원이 보이시죠? 그래서 medicine 해가지고 약물 혹은 약 혹은 치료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Medical, medic도 나왔죠. Medical 붙여서요. AL을 붙여서 형용사로 의학의라는 뜻이 된다는 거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이제 meet에서 왔죠. Meet는 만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은 뭐 조건에 부합하다 이런 뜻도 있고요. 충족시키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Meet는. 네, 여기서는 이제 ing, 즉 동명사가 원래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이라는 뜻을 갖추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미팅 하면 만나는 것 해야 되는데 얘는 그냥 동명사형 명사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회의나 모임 혹은 만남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동명사가 명사가 된, 명사화된 문장이다, 뭐, 단어다. 그런 단어가 좀 많이 있거든요. 그런 단어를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Nervous입니다. Nervous 같은 경우는 바로 nerve에서 왔습니다. Nerve. Nerve는 신경이에요. 그래서 nervous 하면 신경적인, 초조한, 불안해하는 뜻이고요. Nervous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입니까? 바로 면접 볼 때 I'm very nervous. 아, 나 너무 떨려. 나 너무 긴장돼. 긴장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편안함한 것을 calm이라고 합니다. M은 silence, 묵음이에요. 묵음. M 발음되지 않습니다. calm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조용한 혹은 뭐 잔잔한, 그 다음에 뭐 진정된 이런 뜻입니다. 진정된, 진정된. 반대 음악이 맞죠? 진정된에서, 그렇죠? 그래서 자주 쓰이는 것 중에서 calm하고 관련된 게 야, 진정 좀 해. 바로 그게 명령어로 calm down 해주시면 야, 진정 좀 해. 이렇게 씁니다. Often 하면 자주, 뭐 대개, 그 다음에 종종, 그쵸? 한 뭐 100%가 always라고 한다면 70%, 80%, 그쵸? 영화관에 뭐 일주일에 한 4번 간다. 이걸 자주라고 하겠죠. 그쵸? Pain 보겠습니다. 통증, 고통인데요. 예전에 선생님 고등학교 때, 선생님도 고등학교를 다녔었으니까요. 그때 뭐 영어 속담 같은 거 중학교 때 배우면 가장 많이 했던 게 no pain, no gain 이라는, 학창 시절 때는 이게 많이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학창 시절 때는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no pain, 고통이 없으면 gain, 얻는 게 없다. 이거 소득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Pain은 고통. 그렇죠? 노력이 없으면 얻는 게 없다. 이런 뜻이에요. No pain, no gain. 거기서 나왔던 pain입니다. 그렇죠? Pain. 그 다음에 이 pain과 관련된 게 바로 진통제입니다. 진통제는 이제 통증을 진정시켜 주는 거잖아요. Calm 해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걸 뭐라고 부를까요? 바로 얘를 painkiller라고 합니다. Painkiller. Painkiller. 신기하죠? 킬러. 그죠? 우리 모기 잡을 때 F킬러 같이 painkiller입니다. Painkiller가 진통제예요. 킬러가 없애주는 것이라는 표현도 되거든요. 그래서 통증을 없애주는 것 합니다. 통증은 아까 살펴본 것처럼 ache입니다. 그래서 고통, ache가 뒤에 붙는데요. 얘는 앞에 특정한 장소를 나타내서 우리는 아까 뭐였죠? Headache 했었죠. 그쵸? 두통, 두통, 공통 하면 됩니다. Pain은 명사인데요. 명사에다가 ful이라는 접미어를 써서 형용사로 만들어집니다. 아픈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Prevent는요, 예방하다, 막다라는 뜻으로서 stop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top도 막다, 멈추다 이런 뜻이거든요. 예방하다, prevent, stop 하시면 되겠고요. Problem이 있습니다. Problem은 문제죠. 그쵸? 그 다음에 regularly까지 쭉 넘어가겠습니다. Regularly는 regular에서 왔어요. Regular는 규칙적인 혹은 정기적인 어떤 거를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운동 경기에서는요, regular member라고 있습니다. Regular member에는 뭐라고 하면 될까요? 바로 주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자주, 자주 이렇게 나와서 제일 잘하는 사람들 이렇게 모아서 주전을 만들어 놨잖아요. Regular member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Regular는 규칙적이고 규칙적인, 정기적인 이런 뜻인데 이제 ly가 붙어가지고 뭐 한다? 형용사에다가 ly가 붙으면 뭐가 된다? 부사가 됩니다. 규칙적으로, 으로, 규칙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Right입니다. Right은 가장 많이 쓰인, 처음에 배웠던 게 바로 오른쪽에, 그쵸? 그 다음에 반대말은 그때는 left입니다. 왼쪽에.
근데 right은 또 옳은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뜻이 다른 의미지만 그 우리 프레드 메큐리라고 하는 퀸이라는 그룹을 아십니까? 퀸. 영국 그룹인데요. 그 사람이 맨날 하는 게 뭐, 그죠? 그 노래하면서 그 선창을 하잖아요. 그때 막 alright 들어보셨습니까? Alright. 그렇죠? Alright. 매우 좋아 이런 뜻입니다. 그게 원래는 이렇게도 써요. Alright 해서 다 좋아, 모두 좋다, 옳다, 모두 괜찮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렇죠? Right은 옳은, 그 다음 혹은 괜찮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re you right? Are you alright? 하면은 당신 괜찮아요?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옳은의 반대말은 뭐겠습니까? 옳은의 반대말. 옳은의 반대말은 틀린이 되겠죠. 그래서 얘 반대말은요, 바로 W로 시작하는 wrong입니다. Wrong 같은 경우는 틀린, 옳지 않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Safety는 안전이라고 합니다. ty가 붙어서 명사형 접미사가 붙은 겁니다. Safety. 얘는 safe라는 형용사에서 온 거고요. Safe는 안전한 이런 뜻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safely는 형용사에 ly가 붙었기 때문에 부사로 안전하게 라는 거죠. 그쵸? 뭐 하겠습니다. Simple은 간단한 형용사고요. 간단한 혹은 솔직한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간단할 때는 easy하고 쉬운, 그쵸? 쉬운 이랑 뭐한다? 똑같은 의미를 갖게 된다. Sore 하면요. Sore 하면 아픈, 따가운 이런 뜻이고요. I have a sore throat. 우리 지금 나중에 밑에 나오더라고요. Throat 하면요. 목이 부었어요 라는 뜻입니다. I have 여기다가 뭘 붙이냐면 I have 증상입니다. I have 증상 이렇게 하면은 나는 무슨 증상이 있어요 라는 뜻인데요. I have sore throat 하면 나는 목이 아파요. 뭐 따가운 목을 가지고 있어요. 목이 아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는요. 압박이란 뜻도 있지만 우리 이제 이거는 정신적으로 뭡니까? 우리에게 정신적인 압박을 하면은 정신적으로 우리가 엄청 많은 스트레스 받죠. 이거는 그냥 스트레스라고 쓰잖아요. 그렇죠? 스트레스. 우리 몸에 해로운 겁니다. 그렇죠? 스트레스. Stressful하면 이제 명사에 ful이 붙어서 형용사가 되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스트레스가 많은 이렇게 쓰겠습니다. 근데 뭐 스트레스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쓰는 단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스트레스라고 하시면 됩니다. Such 하면요. 그런, 그러한인데 좀 많이 쓰이는 표현이 바로 such. 그 다음에 명사 이렇게 합니다. 혹은 앞에 형용사가 붙기도 합니다.
그때 such a는요, 이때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대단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대단한, 그쵸? 너무 뭐뭐한 이렇게, 너무 뭐뭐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terrible은 솔직히 심한 이런 뜻도 있지만 terrible 하면 안 좋은 의미입니다. 형용사 중에서 안 좋아요. It's terrible 하면은 뭐 심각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맛이 어때? 근데 it's terrible 하면 정말 악평인 겁니다. 정말 맛없어. 너무 심각해. 너무 심각하게 안 좋다. 그래서 이거 부정적인 겁니다. 부정적인 거. 부사로도 심하게 대단히라는 의미를 갖고요. 여기 심한에서 온 거겠죠. 그쵸? 텍스트입니다. 텍스트는 원래 텍스트라는 것은 글입니다. 글. 근데 이제 문자 메시지를 의미하고요. 동사로도 텍스트는 문자를 보내다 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그쵸? Thumb은 아까 우리 선생님 했죠. B가 silence, 즉 묵음이고요. Throat는 아까 sore throat에서 했네요. 목구멍, 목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목. 목구멍 쪽에 있는 거. 안쪽을 생각하시면 돼요. 팁은요, 바로 팁 같은 경우는 손끝이에요. 손끝. 그죠? 손끝 마디를 말하는데 이 손끝 마디로 가르쳐 주는 거야. 가르쳐 줘. 손끝 마디로 가르쳐 줘요. 그래서 그걸 딱 따라가면 돼요. 우리가 방향 같은 거 할 때 손으로 딱 가리키죠. 그럼 그 방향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조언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팁을 줄게. 그 다음에 팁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바로 웨이터들한테 주는 팁 있잖아요. 그쵸? 그런 것들도 뭐냐면 서비스 비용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서비스 비용도 팁입니다. 근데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바로 조언입니다. 내가 너에게 한 가지 팁을 줄게 이렇게 하죠. 그때 같은 의미는 advice고요. 그쵸? Ache 붙었습니다. Toothache. Tooth는 치아입니다. 그쵸? 치아가 아파요. 치통이라고 부르죠. 그쵸? Wise는 현명한 이런 뜻인데요. 그쵸? Unwise는 un이 붙으면, 앞에 un이 붙으면 이거는 뭡니까? 부정입니다. 그래서 뭐뭐 않은, 현명하지 못한 혹은 현명하지 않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Various는 다양한 여러 가지의 뜻으로서 뒤에 다양한 하니까 셀 수 있을 때는 뭐가 옵니까? Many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many. 그렇죠? 그래서 셀 수 있을 때는 단수, 셀 수 있는 명사가 오는 경우는 뭐가 온다? 복수 명사가 옵니다. 됐습니까? 선생님 예전에 음악 CD가 있었을 시대요. 지금 뭐 MP3 파일로 듣지만 MP3 파일은 선생님은 어렸을 때는 없었어요. CD로 들었습니다. CD가 들었을 때 CD에 보면 무슨 음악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음악이 나와요. 음악이 나오는데 뒤에 뭐라고 써 있었냐면요. Various artist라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티스트. 선생님이 이거는 이거 누구지? 가수 누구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거 가수 누구지? 알고 봤더니 이건 가수가 아니라 그냥 모르는 가수들이 부른, <laughs> 모르는 그 약간 유명하지 않는 가수들이 부른 걸 그냥 various artist라고 해서 다양한 연주자들, 다양한 뭐 음악가들 이런 식으로 묶어서 하더라고요. 뭐 정확한 이름을 밝히지 않고 various artist라고 합니다. 이거 네이버에 쳐보시면 그런 곡들이 많아요. various artist로 이름을 정확히 밝히지 않고 various artist라고 그냥 명명지어서 이 곡을 가수를 소개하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그룹도 아니고요. 가수도 아닙니다. 그래서 various는 그때 선생님이 처음으로 신기하게 접하게 되는 경우였습니다. While인데요. 접속사로 하는 동안에 라는 뜻도 있지만 가끔씩은 하는 동안에 많이 쓰이긴 하지만 반면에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동안에 반면에는 뭘로 해석해야 돼요? 이거는 해석을 통해서 골라야 되는데 한 가지 힌트가 있다면 while 다음에 여기 진행형이 오잖아요. 뒤에 while 다음에 진행형이 오면 하는 동안에가 100%입니다. 뭐뭐 뭐뭐 하는 동안에입니다. 그렇죠? 이거 알아두시면 표현 왜냐하면 반면에 하는 동안에를 구분할 필요 없이 진행형이 오면 하는 동안에로 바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Without you. 이거는 노래, 선생님이 좋아하는 노래가 있는데요. I can't live, I can't live. 바로 without you. 사랑 노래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나는 당신 없이 살 수가 없어요. 사랑 노래에 많이 나옵니다. I can't live. 살다라는 뜻이죠. I can't live without you. I can't live without smartphone. 나 스마트폰 없이 못 살아. 중독이죠. Addiction입니다. 그쵸? 그래서 뭐 없이. 좀비. 좀비는 반쯤 죽은 것 같은 사람인데 얘는 선생님이 정확히 알기로는 이 좀비는 영국에서 온 걸로 알고 있어요. 영국에서 좀비라는 말이 처음으로 생겼는데요. 반쯤 죽은 것 같은 사람이 아니라 원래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이 있어요. 가끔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심정지까지 갔다가 다시 깨어나요. 그죠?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이 뭐 사후세계를 경험했다는 식으로 막 TV 방송에 나오잖아요. 그죠? 심정지. 바로 죽음입니다. 심장이 정지된 거예요. 그랬다가 다시 심장이 다시 뛰는 거야.
정말 기적이죠. 그죠? 심정지가 왔다가 다시 살아나는 거. 그런 사람들을 처음에는 제가 그때 좀비라고 불렀던 걸로 기억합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제 기억은 그래요. 그때 그런 사람을 영국에서 좀비라고 불렀었는데 지금은 좀 달라졌죠. 뭐 좀비 바이러스에 의해서 죽지 않는 사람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의미가 변천된 겁니다. 제가 아는 한에서는요. 그렇죠? 그렇게 책을 많이 읽다 보면요, 재밌는 이야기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때 재밌을 때는 자기 머릿속에 잘 저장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이제 나이가 많이 들다 보니까 예전 기억이 좀 흐릿해지면서 기억이 좀 헷갈립니다. 그렇죠? 네, 좀비가 아마 그런 내용일 거예요.